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회 산하 재정개혁특별위원회는 오는 이십이일 오후 부 동산 세제 개혁 방안을 주제로 정책토론회를 엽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특위에 서논의된 부동산 보유세 개편 권고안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위는 토론회에서 나온 의견을 수렴해 오는 이십팔일 전체회의에서 권고안을 최종화 정해 정부에 제출할 방침입니다. 이번 토론회는 공평과세와 부동산 세제 합리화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마련 됐다고 재정개혁특위는 설명했습니다. 김도원, 도횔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오 점 케이알 닫는 대괄호.